그리고 오늘 특별히 저 미국에 계시는 하원 의원 여러분, 그리고 상원 의원 여러분, and to the senators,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I have a word to give you. 지금 중국이 대한민국을 먹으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Right now, China is trying to infiltrate South Korea. 지금 서울, 경기, 인천 세 도시에, Within our metropolitan cities, 중국 사람들이 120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위험한 일은 그들 중에 일부가 대한민국의 선거를 조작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계신 하원 여러분, 상원 의원 여러분, 저희들이 하는 말씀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저는 정기적으로 상하원 의원들에게 편지를 보낼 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중국에 먹히면 이거는 미국에도 치명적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안에는 두 사람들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이재명은 어떻게 하든지 북한으로 연방제로 통일을 하려고 합니다. 하원의원 여러분 그리고 상원의원 여러분 아니 연방제 로 통일하면 되겠습니까? 이것은 정당 정책에 그들이 이미 벌써 모서를 박아놓고 있습니다. 본 정신이 아닌 것입니다. The DP, 미쳤습니다, 미쳤어. 이 작업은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시작이 되었고 노무현을 거쳐서 그리고 문재인 때 완성하려고 했으나 우리 강화문 운동 7년 때문에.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이제 명이가 이제 완전히 북한의 전은 매수됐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염려마십시오. 저는 강원 운동을 7년을 진행하면서 오늘까지 수없는 욕도 먹었지만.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3월 1일날. 천만 명을 이 자리에 모여서 However, we are going to 10왜 천만 first. 명이냐 why is it 10 이것은 첫째로 자유통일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off, is in order to free 특별히 저하고 절친한 사인 당원의원의 남밧들이 린지그레암 우리 의원님 Congressman, number three of the Senator, Senator Lindsey Graham, and I wish that you keep my promise. 우리가 강문 운동을 7년 안했으면 이미 Please 벌써 not. 대한민국은 연방제로 넘어갔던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는 중국에도 넘겨줄 수 없고 북한에도 넘겨줄 수 없기 때문에 목숨 걸고 이 운동을 계속할 것이고 3월 1일날 우리가 천만 명이 모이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0만 명이 모여서 무엇을 할 것인가? What are we going to do with that 10 million? 첫 번째로, First off, 이거는 국민 저항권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We are going to exercise the people's right to resist. 국민 저항권은 What is this people's right? To 이것은 헌법 위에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This is a citizen's right above the constitution. And as you learn from Professor Kim Hak-seong, 헌법 김학성. 위에 권위가 유일한 권위가 뭐냐? 국민이 right 국민참정권입니다. 이 국민참정권은 어디서 나왔느냐? 대한민국의 헌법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우리나라 헌법의 전문조항에 보면 지금처럼 나라가 혼돈하고 그리고 나라가 개판됐을 때. 분명히 헌법 전문은 명령하고 있습니다. 4.19 정신을 계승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건국 이후에 해방 이후에 오늘 같이 이렇게 혼돈한 시대가 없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If we are to face, 권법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4.19의 정신을 계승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419, 우리는 4.19 같은 혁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라가 이런 모양인데 time, 국민들이 아직도 눈치를 못 챈다면 차라리 북한에 가서 사십시오 그로므로 우리는 헌법청문에 보장되어 있는 4.19 정신을 이어받아 3일전날 우리가 천만 명이 모여야 되것니다 그리고 헌법의 일조일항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Korea, 미국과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는 모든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니다이 네. 국민을 다 말할 수는 없지만 this not 사실은 every 지금 other 오늘 이 시대에 Actually, right now at this 대한민국의 market. 주인은 강문에 나오신 여러분이 주인인 것이다. Who owns the g r e a to this 3월 1일날 1000만 명 동원할 수 있어요. Can you gather 10 million people during March 1st? 확실해요? Are you sure about that? 믿어도 돼요. And I trust in you. 오늘도 이 집회가 기록이 세워졌습니다. And today we have set a new record in our rally. 제가 늦게 오느라고 뒤에 보니까. And I was quite too late. To 완전히 rally. 저 뒤에 영상을 한번 비춰주세요. And I see behind me. 저 세종대왕 그 다음에 또 이순신 장군. r the statues. 영상을 앞으로 한번 비춰주십시오. 오늘도 집회에 기록이 세워졌습니다. We a new in rally today. 광주에서 하는 저 집회도 And even in 우리 전환길 강사님이 하시는데도 만 5천 명이 모였다 할때만 5천 명 15, 3월 1일 날은 우리하고 같이 하게 될 것입니다. 나라가 있어야 개인도 있지요 나라가 있어야 가정도 있어요 나라가 our 있어야 our 자녀들도 own. 있어요 나라가 있어야 직장도 있어요 b c b 3월 1일날 work, 반드시 끝장내려고 합니다. Well, first, 첫째, 헌법재판소를 해산시켜야됩니다 공의하시면 두 손을 벗는다. 두 번째, 중앙선관위를 완전히 해체시켜야되는 것입니다. 중앙선관위가 없으면 선거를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필요 없어요 don't need them. 각 지역별로 목사님들과스님들이 감독하면 돼요 시적인 기구를 만들어서 1년에 돈을 200억을 써가면서 중앙선관위가 사기 선거를 하면 돼요 안 돼요 반되가없없 처음부터 없어야 될 공수처 이거 날려버려야 되는 거죠 공수처는 대통령에 대한 조사를 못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하는 짓을 봤요 right. 공수처는 반드시 3월 1일에 해체시켜야 되는 거죠 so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천만 명이 한자리에 모여야 됩니다 happen, 네, billion 천만 billion 명이 모여야 국민 저항권을 국민들이 다 보게 될 것입니다. Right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기뻐하는 여의도의 국회를 해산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We 해산시켜야 돼, 해산시켜야 돼. 저 야당 중의 절반은 가짜입니다, 가짜. 무당성으로 a... 당선된 a... 놈들이. 윤석열을 탄핵시키고 지금 감옥같이 감옥같 감옥에다 가둬놨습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고도 여러분 정상적으로 밥을 먹고 산다면 국민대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3월 1일날, 3만 명이 모여서, 네, 우리는 국민 저항권을 완성을 할 것입니다. Oh! Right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국민 저항권이 완성이 되면, we, 그때부터는 100만 공무원을 비롯하여 경찰들도, right. 모든 사람들도, 아, 우리 가화문에, 모든 위원회에 걱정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To to 이것이 이루어진 것이 살일때루어졌단 말이에요. 정치 체제가 다 바뀐 것입니다. 대통령 중심에서 그리고 양당제로 바뀌었습니다. 대각제로 우리가 3월 이일날를 그냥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Movement, 국가 전체를 새로 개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동의하시면 두손들고마세 이제 딱두주 남았습니다. 두 주. 그래서 우리는 이 천만 명을 모집하기 위해서 북한역 so million... 광장을 비롯하여 대구역 광장을 비롯하여 해서 대전역 수원역을 비롯하여 이번 한 주도 저는 사투를 벌이려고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이 북한에서 살고 싶지 않다면 3월 1일날 다 가문 광장으로 나오 시기를 바랍니다. 동의하십니까? 살고 싶기를 원한다면 아무나 안나와도 됩니다. To to 누가 나와야 되느냐? Come, 다 나와야 됩니다. 다. 5,300만 국민이 다 나와야 돼요. 이재명을 here. 지지하는 사람도 나와야 돼요. Man, 나라가 없으면 이재명이 있어요. 없어요, <웃음> 없어. <웃음> 나눠야 돼요. 주사파도 나눠야 되고 간첩들도 다 나와야 돼 간첩들도 왜? 대한민국에 없으면 간첩질 할수 있어요? 그리가 5,300만원 다 가문으로 3월 1일날 나오기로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말세 만세! 여기에 1등 기회해 있는 사람이 누구냐 교회입니다 교회 7 0 0만 기독교인들이요. 내 말을 잘들으세요 제가 말한 대로 안된게 있습니까? Is there 내가 말한 대로도안된게 있으면 한번 가져와 보세요. That not happen as I said. 저는 기도를 기피하기 때문에. Evidence, 하나님이 환상과 꿈 중에 다보여주셔보여주셔 n i p r s h o w me through a revelation. 다 보여주신다고 다보여주십 God s everything. 어젯밤에도 혹시나. 또 여기에 덜 모이면 어떻게 하나 기도하는데, 성령이날 보고 말했습니다. 염려 하지 말라, 염려 하지 말라, 욕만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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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 욕야 하지 말라, 욕만 해야 하지 말라, 욕만 해야 하지 말라, 욕만 해야 하지 만 해야 하지 말라, 욕만 해야 하해만해 아니, 대한민국이 없으면 교회가 어디에 존재합니까? 자, 우리 박명훈 장군님 제대로 한번 기독교인들게